텅 빈 가방을 메고 다시 신발을 신는다. 힘들어도 허리가 아파도 난 오늘도 이 길을 걷는다. 살면서 만난 사람들 모두 아끼며 사랑했지. 오늘도 나는 직진한다. 희망의 세상으로. 아픈 것은 아프고 말겠지. 난 오늘도 이 길을 걷는다. 세찬 바람이 불고 굵은 빗줄기 속에도 물 마시고 숨 한 번 내쉬고 난 오늘도 이 길을 걷는다. 살면서 만난 사람들 모두 아끼며 사랑했지. 오늘도 나는 직진한다. 희망의 세상으로. 지나간 건 지나고 말겠지. 난 오늘도 이 길을 걷는다.
사탕 드리고 기다리세요, 어머니.
난 오늘도 이 길을 걷는다.
잘했다, 어머니 먹고 겠네, 젊었을 때. 얼굴이. 어. 잘하고 있으면 사탕 준대, 어머니 기다려. 예? 알지? 그래도 이래 말을 많이 다니고 오랜만에 옛날에 이게 치매 걸렸을 때 말을 안 하니까 진짜 답답하더라고. 말을 안 하니까 말을 못하겠어. 응. 답답하기도 엄청 답답해.
아야, 아파.
어,
좀
봉사해, 봉사.
움직이면 안 돼, 움직이면 큰일 나.
봉사하니까 할 수 없이 시끄러워도 할 수 없어요, 어머니.
아야야야야야야야. 아야, 아유, 아유, 이, 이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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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짝. 아유, 뭘 그렇게 하고 뭘, 뭘 갖고 와.
아유, 우리 오랜만에. 살이 없으니까, 어, 준비.
혼자 혼자 이제 처음 봤어요.
이제 두 시간 반 되고 한 시간 반 되고.
이거 따라오면 안 돼.
어머니 맛있는 사탕 준대 그거 드시면 안 돼요. 머리 자르고 나요.
너무 또
무, 완, 저 안 그러면 아예 완전 스포츠 해야 돼. 그럼 해줄까요?
아,
완전 스포츠 해줄까?
아, 저 머리 완전 꽂아가지고.
그러니까 머리 할 것 같아. 이게 완전 자르든지 아니면 오늘 길어가 덮든지 이래야 돼, 이 머리는.
아, 그래서
어, 어, 완전 완전.
움직이니까 조금
아예 못 움직였어요.
예, 예. 몸도 되게 예, 너무 뻣뻣하세요.
그 안, 앉아 있지도 못해요. 앉아 있으면 더 좋은데, 앉을 수만 있으면.
예.
아까 저렇게 앉으니까 추웠던데.
아, 그래는 못 앉아요. 저분은, 저분은 저리 힘이 있지만 이분은 저렇게 못 앉아요.
어.
이거, 이거 깔아보면 안 돼. 좀 있어봐.
됐다, 잘했어.
어, 잘 계세요.
잠깐만 계세요. 다 했어요.
뭐, 일사예요, 일사.
그래, 너무 많이 왜 그렇지? 기분 좋아졌네? 그 본인이 자동으로 들어가겠지. 잘 하려고 그러잖아. 그래. 그래.
단지 이제 시력이 안 보여가지고.
그런데 다른 분 비해서는 저, 점잖으시죠, 주로.
음. 어, 점잖으시고 또 대화하면 대화도 다 되고 또 우리 또 이, 일하는 것도 이해도 하시고 되게 좋아해.
아, 그렇네.
근데 그래 <laughs> 어찌하다 보니 우리 지금 머리 깎는 선생님 얼굴이 땀 범벅이다.
예, 맞아. 땀 범벅이다.
어, 이래프가 한다. 복 받으셔야 된다.
우리 원장님 땀 범벅.
눈을 못 뜰 정도로 땀이 붕 듭니다.
그래, 우야노 이래갖고.
괜찮아? 땀이 많아서 그래.
그래도
몸에 열이 많,
아유, 또 이래, 또 이래 말을 예쁘게 해주신다.
어르신 심는 정게 예쁘게 해드리는 게
어,
열이, 열이 많아서.
또 보람이니까.
음, 고맙습니다.
어르신, 언제 잘라요?
예. 짧게 잘라주는 거 좋아해요.
어, 맞아.
짧게 해줘요, 짧게.
어,
그냥
저번에도 그렇게 했어.
어, 어르신은
스포츠로.
예, 확 위에 쳐 올려주세요.
진짜,
음.
우리 어르신은 이상하게 짧은 걸 좋아하대.
짧게 해주면 좋아요.
예.
본인이 머리가,
이만큼만 길어도 자기는 깝깝하대.
어, 짧게 하는 거 좋아하면 편하고.
저번에 나오셨는데. 음. 지금은 허리 아, 요즘에
와, 선생님 와서 죽어가고 또 오셨다.
에,
아, 못 나온다네.
들어가고 하면 뭐 계속 옮겨가지고 계속 했으면 뭐 그지?
응, 응, 응.
이유가 있 하소연도 하고 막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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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, 아, 어떨 때는 하소연도 하시고 막.
참다 못, 참다 못해가 이제 나중에는 그러시구나. 이제 뭐 그게 정상적이지 뭐.
그래.
정상 상태네. 정말 요래, 요렇게, 요래, 어, 알아서 돌려주시네.
예, 아이고, 예, 아이고, 어, 고마워요.
아이고, 셀프다. 어르신 이 정도면 나오려면
그러니까.
지가 고맙지, 머리 깎아 주시니까.
그래, 해놔.
음,
응, 못 나온다니.
아, 원장님들 너무 고맙다.
음.
고맙지요.
예, 너무 고마워. 이래, 이래 고맙다.
우리
이래 좋은 일 하신 진짜 복 받으셔야 돼. 로또 복권이라도 당첨되고 해야 된다.
어떻게
<laughs>
좋은 일 많이 하시고 복 많이 받으이소.
아.
감사해요, 어머니. 덕분에 복 많이 받겠네.
그래, 어르신 또 말씀을 그래 또 좋게 해주시니까 진짜 복 받을 것 같아요.
맞네.
얼마나 고맙노.
응, 고맙습니다.
네, 맞습니다.
머리 긴 거 깎아주는데 얼마나 좋은 일이고 이게.
음, 어르신 또 짧은 머리 좋아하시는데.
음,
아, 시원하다, 시원하다.
아이고, 어르신도 시원할 겁니다, 아마.
시원하.
응,
아이고, 이제 깎아놓으면 전화 좋아요.
그래갖고 이제 한 두어 달 있으면 또 긴, 올 때 되면 기네, 그지?
응.
이쪽으로 좀 바꿔주세요.
예, 예. 자, 요렇게.
이런 분들은 원래 미리 수를 갖고 쫙 밀어보면 되는데, 다음에 그걸 갖고 와야 되겠네.
음, 음, 음.
이렇게 잘 안 할라 하니까, 응.
어르신은 그런 거 상관없어요.
그래, 그래. 그렇게, 그게, 그게 길이로 대고 미는 거는 깔끔하게 되더라고.
응, 응, 응. 그러면 뭐 깔끔하게 좋네. 머리 이렇게.
음,
요 밑에까지 내려가고 이러면 어르신 얼마나 깜깜하겠습니까?
음. 머리 또 숱이 많아서 나도 그 머리는.
응. 그 젊었을 때는 막 날린 여자인데, 그치?
한때는 날려.
한때는 잘 나가던 여자야. <laughs> 이러면서.
저것들은 뭐 다 키도 크고.
그럼 어르신, 어, 가만히 계시면 내가 이거 간지럽고 하니까 내가 처리 다 해드릴게요.
예.
키도 크고 인물도 좋으시고.
음.
자녀분도 많으시고.
음. 원래 딸아들도 피부도 곱고 다 예뻐요.
어르신이 피부가 요래 희고 그거 하니까.
엄마 닮았네.
어.
우리 딸애들 다 예뻐요.
그래, 이거 들어가야
이거 이거 다음에 기계 들고 와야 돼. 내가 카드 한 개만 조금 끼지.